이번 시간에는 엇갈린 접친 매듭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
맞다, 저거 하면 안 되는데.
짧은 로프를 위에 얹습니다. 고리를 한번 만들었다는 얘기죠. 반대편의 로프를 이 먼저 고리를 만든 것과 이 지금 연결을 시켜줘야 되니까요. 이 원가닥에다 감습니다. 감았죠? 원가닥을 당겨 놓습니다. 끝가닥을 이것도 위에 거 짧은 것도 감았죠? 아래로 통과시켜 줍니다. 아래로 통과시키고 이 가닥을 다시 들어서 당겨주면 이 원가닥을 감았죠? 반대편에도 보면 원가닥을 감았죠? 그러면 정상적으로 만들어졌다고 된 거죠. 그래서 서로 당겨주면은 뭔가 엇갈려 있죠. 엇갈려 있죠. 그래서 모양이 좌우 똑같죠. 이쪽 좌측 우측 모양이 똑같죠. 그러면 잘 만들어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당겨주면 매듭이 되겠습니다. 엇갈린 접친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고리로 만들었습니다. 반대편에도 이 흰 로프와 노란 로프가 같이 합체가 되려면 원 로프를 감아줘야 되겠죠. 그리고 짧은 로프를 위에 오게 하면 서로 연결이 되는데 도움이 되겠죠. 집어넣습니다. 집어넣었죠. 이 짧은 로프를 이 아래로 집어넣습니다. 보면은 원로프죠. U자형으로 고리가 감쌌습니다. 반대편에도 보면 긴 로프에 U자형으로 감쌌습니다. 그 좌우가 균형이 맞다는 거죠. 반으로 봤을 때 똑같은 방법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. 그러니까 연결 방법이 잘 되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당겨주면 엇갈린 접친 매듭법이 되겠습니다. 완성된 모습입니다. 엇갈린 접친 매듭이었습니다.